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기타는 잭슨 아, 에스엘 쓰리 예, Soloist 아, through neck 모델입니다. 에스엘 모델은 Soloist고요. 디케이 모델은 Dinky bolt-on 모델이고, 아, Soloist는 이 body와 neck가 아, 원통으로 된 through neck 모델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Soloist 중에서 에스엘 원 single hum, 에스엘 쓰리 이것도 지금 single hum으로 나오는데 에스엘 투 H 모델은 humbucker 두 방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모델이 그 세분화된 모델이죠. 지금 잭슨 라인은 아, 유에스에이 Select 시리즈가 나오고 뭐 가격이 뭐 상당히 아주 쏠쏠합니다. 그리고 뭐 엠제이, 예, Japan 라인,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 아, 중국 라인 뭐 이런 식으로 생산이 되는데, 아, 저 originality가 워낙에 또 가격이 나다 보니 또 이렇게 좀 세분화돼서 나오긴 하지만은 뭐 가성비 quality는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친구는 에스엘 쓰리 인도네시아 시장 모델이고, 뭐 오리지널 모델과 아, 똑같이 이십사 fret에 shark inlay에 로즈우드 지판이 들어가고요. 아, 싱글형 humbucker 요걸 지금 한 레일 덩컨 픽업 같은데 이게 지금 덩컨 디자인으로 박혀있죠. 예, single single, humbuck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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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나가는 모델이죠. Floyd Rose가 달려있고요. 이게 파이브 스위치 one volume one tone 이런 식으로 나가는 모델이죠. Finish 자체는 white pearl이라 아주 굉장히 아주 깔끔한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 뒷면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one neck이 되어 있고요. Head machine 잭슨 로고가 들어가요. 잭슨은 뭐 쌍팔년대부터 워낙에 그 헤비메탈, thrash metal 기타계 아주 전설적인 기타로 어, 생각됩니다. 네, 아주 막강한 아주 드라이브를 아, 맛보실 수 있는 그런 기타로 생각됩니다. 네, 잭슨 에스엘 쓰리 화이트 펄 모델이었습니다.